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안크티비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 맨시티의 징계, 징계도 엄청난 중징계죠. 이 년 동안 유럽 대항전을 나갈 수가 없습니다. 뭐 맨시티 같은 경우에는 챔스가 더 타격이겠죠. 유로파보다는 챔스가 타격이기 때문에 어, 지금 그거에 대해서 얘기해보고 왜 징계를 받았으며, 그리고 그 향후 첼시나 이제 다른 팀 클럽들에게 어떤 영향력이 있는지, 맨시티는 향후 어떻게 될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징계 수준을 보시면 이천이십이 년까지는 유럽 대항전 금지고요. 삼천만 유로의 벌금이 있습니다. 어, 엄청난 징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첼시가 요 근래 받았던 징계, 이, 두 번의 이적 시장 징계보다도 훨씬 큰 징계죠. 어, 제가 요 근래 본 징계 중엔 가장 큰 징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천십이 년도와 이천십육 년도에 스폰서맨십 수익, 그리고 이제 자체적인 수입을 조작했다라는 얘기가 있고, 조사에 성실히 임하지 않았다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어, 근데 대표적으로 거론되는 게 이제 내부 문서가 해킹당하면서 그 문서에 이제 내부 조작이 있었다라는 게 걸렸다라는 얘기가, 어, 가장 큰 것 같고요. 편법을 썼다는 얘기가 가장 큰 것 같고요. 어, 그로 인해서 징계를 강하게 받았습니다. 근데 사실 피에스지, 파리 생제르맹과 맨시티는 예전부터 이런 얘기가 많은 언론들에 나오고 있었습니다. 이천구 년에 에프에프피 룰이 이제 제정되면서, 어, 사실상 많은 클럽들이 이제 그거에 맞추려고 노력들을 많이 했습니다. 특히 중소 클럽이나, 어, 이제 큰 클럽들도 어느 정도 그 룰에 맞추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징계가 워낙에 세다는 얘기를 들었기 때문에, 특히 첼시 같은 경우에는 그 이후로는 인아웃 정책을 들어오면서 어, 확실히 그거를 지키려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맨시티나 파리 생제르맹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런 이제 자회사나 이런 편법을 쓴다는 얘기가 있었고, 그로 인해서 많은 클럽들에게 사실상 이 룰은 이제 유명, 유명무실한 룰이 아니냐, 지키는 팀만 지키는 룰이 아니냐라는 얘기에, 어, 유에파가 칼을 든 것 같습니다. 물론 현재 챔스는 그대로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맨시티가 현재 챔스는 나가 있는데 다음 시즌부터 징계가 되는 거거든요. 징계가 확정이라면. 어, 그렇기 때문에 현재 챔스는 그대로 진행을 하고, 현재는 씨에이에스에 항소해 놓은 상태고요. 그 항소가 풀리면은 뭐 맨시티가 향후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사실상 징계는 거의 유력해진 것 같습니다. 이 년이 다 풀릴 거라는 그런 가능성은 거의 낮기 때문에요. 어, 일 년 정도로 축소될 수는 있어도 확실히 징계는, 어, 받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근데 이게 징계는 위험한 게 뭐냐면, 우리 같은 경우 첼시를 놓고 봤을 때 만약에 시-, 항소에 실패하면 세 번의 징계를 받을 수 있다. 그러니까 세 번의 이적 시장을 징계를 받을 수 있다는 얘기도 있었고, 만약에 항소에 실패하면 더 안 좋은 치부나 이런 게 드러날 수도 있고, 항소에 실패했을 때 더 가중 책임을 받는 경우도 실제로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항소는 조금 조심해서 해야 할 필요가 있다. 하지만 맨시티 같은 경우에는 너무 중징계다 보니까, 어, 항소를 안 할 수는 없고요. 일단 항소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자, 그럼 첼시의 영향, 그리고 첼시를 비롯한 이제 챔스권을 도전하는 팀들의 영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엘에서 리그 승점 사건도 있다 그러는데, 그렇게 되면은 이제 첼시가 또 삼 위로 도약을 하고, 어, 그로, 그렇지 않아도 징계가 확정되면 맨시티가 그 순위를 그대로 유지하면 오 위까지 챔스를 나가기 때문에 첼시는 한결 수월해진 챔스권 도전이 됐습니다. 사실 사 위권이 치열하다고는 하고 있지만 이미 사 위에 있는 첼시고요. 오 위권까지 나갈 수 있다 그러면 확실히 조금 여유로운 상황이 돼버렸고요. 단 항소를 해서 징계를 미룰 수도 있고 징계를 줄일 수도 있습니다. 뭐 미룰 수 있다 그러면 올 시즌, 그러니까 다음 시즌까지는 어떻게 나갈 수가 있는 거고요. 안 민다 그러면 바로 땡겨받을 수가 있거든요. 실제로 첼시도 징계를 여름 이적 시장을 밀어서 겨울 여름으로 받느냐, 아니면 여름만 받고 겨울을 땡, 빼냐 해서 겨울을 빼는 걸로 이제 가닥을 잡았었거든요. 실제로 이제 맨시티도 그거에 대해서 조율을 볼 것 같고, 어, 맨시티는 제가 봤을 때는 한 시즌 징계가 되지 않을까. 왜냐면 이제 한 시즌 징계를 줄 생각으로 두 시즌 징계를 줬다. 아, 그 팀이 항소할 거라는 생각을 할 테니까요. 그래서 실제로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첼시가 만약에 그대로 맨시티가 징계를 받는다면 조금 여유로워진 상황은 맞습니다. 맨시티 자체적으로 보면은 좋은 선수들이 다 나갈 확률도 있습니다. 왜냐면 챔스가 이 년 동안 못 나간다라는 건 아무리 맨시티라는 큰 클럽도 어, 좋은 선수들은 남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한두 선수 잃는 거에 대해서 맨시티는 각오를 하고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경쟁자인 그런 팀이 펩도 나가고 어, 좋은 선수들이 나가면 물론 좋은 일은 아닙니다. 우리가 이겨서 바뀌는 것도 아니고 맨시티가 자체적으로 몰락을 하는 거기 때문에 조금 안타까운 면도 있고, 어, 그게 뭐 기분 좋은 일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어쨌건 어, 맨시티라는 거무, 거대한 클럽 하나가 빠진다 그러면 챔스권, 더 나아가서 우승 도전에는 조금 더 유리해지기 때문에요. 어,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다만 맨시티의 위상 그리고 가진 금액에 따져서 그렇게 많은 선수들 뭐 다 나간다라는 보장은 없고요. 적어도 한두 선수 정도, 어, 사네나 뭐 덕배나 스털링, 베르나르도 실바 이 중에 한두 명 정도가 나가지 않을까, 어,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맨시티의 징계가 기분 좋은 일만큼은 아닙니다. 우리도 징계를 받아봤고 징계가 얼마나 어, 팀에 여-, 악영향을 끼치는지 정확하게 알고 있기 때문에, 어, 챔스에서 잘하고 있는 피엘팀 하나가 이렇게, 어, 뭐 챔스 징계가 만약에 받게 된다 그러면 아예 빠져버리는 거기 때문에, 어, 그렇게 좋은, 기분 좋은 뉴스까지는 아닙니다. 물론 이런 뉴스도 다뤄봐야겠지만 기분 좋은 뉴스까지는 아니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이제 같은 피엘에서 뛰고 있는 팀의 팬으로서 조금 안타까운 면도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